안녕하세요. 바이비트 윤선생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선물 거래하시고 계신가요? 선물 거래 많이 하시는 여러분에게 좋은 소식이 있어 알려드리려고 해요. 바로 트레이딩하면서 리워드 받는 방법인데요. 바로 바이비트 톤 airdrop 이벤트를 참여하는 거예요. 이 이벤트가 뭔지 쭉 설명해 볼게요. 먼저 톤이 뭔지 알아야겠죠? 톤은 The Open the Network의 약자로서 여러 구성 요소로 이루어진 분산형 오픈 인터넷 플랫폼인데요. 텔레그램에서 사용되는 블록체인이에요. 톤은 대규모의 cross-chain 상호 운영성을 달성하면서도 확장이 가능하고 안전한 프레임워크 내에서 운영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해요. 텔레그램은 9억 명이 사용하는 정말 규모가 엄청난 플랫폼인데요. 톤과 결합해서 사용자 경험이 최적화된 생태계를 구성하고 있다고 해요. 이 이벤트는 간단한 미션들만 수행하면 최대로 20달러 상당의 리워드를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벤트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은 SBT를 airdrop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또 웹3에 대해서 알게 되는 기회도 되니까 너무 좋은 이벤트인데요. 이벤트는 6월 24일 5시에 시작해서 7월 23일 23시 59분까지 진행된다고 해요. 이미 많은 트레이더들이 이벤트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톤 월렛을 개설한 테더맥스 회원이어야 참여가 가능하다고 해요. 그러니 테더맥스 가입하시고 톤 월렛을 개설하셔야 해요. 리워드는 대회가 끝나고 24일부터 순차적으로 지급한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참여 방법을 더 자세히 설명해보자면 먼저 테더맥스에 가입해주셔야 해요. 테더맥스는 거래할 때 지불되는 수수료를 payback해주는 플랫폼인데요. 업계 1위인 신뢰도가 가장 높은 플랫폼이에요. 테더맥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가입 가능하니 가입해주세요. 가입하셨다면 톤 월렛 지갑을 만들고 그 주소를 이 창에 붙여넣고 등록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끝이에요. 지갑 주소 확인하는 방법은 먼저 텔레그램을 설치해주세요. 그리고 텔레그램에 들어가셔서 검색창에 월렛을 입력해주세요. 그러면 시작하기 버튼을 볼 수 있는데 버튼 누르고 월렛 열기 눌러주세요. 그리고 순서 따라서 쭉 시작해주시면 자산 더보기 버튼을 볼 수 있는데 이 버튼 누르고 톤코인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수령 버튼이 보여요. 버튼 누르고 알겠습니다를 클릭하면 지갑 주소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리워드를 받아봐야 하는데요. 테더맥스에서 가입하셨다면 가입한 UID 계정을 테더맥스와 제휴한 바이비트, 비트겟, OKX 거래소들 중에 한 곳을 선택하셔서 등록하시고 톤코인으로 선물 거래량을 5만 달러 이상 거래하시면 순위에 따라서 특별한 톤 airdrop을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이벤트를 참여하면서 테더맥스도 자연스럽게 이용하게 될 텐데요. 테더맥스는 이렇게 유명한 여러 거래소들과 공식적으로 계약을 맺고 운영되고 있는데요. 거래소들마다 혜택이 엄청나다고 해요. 이제 이벤트가 끝나도 테더맥스에서 거래소 거래하면 거래할 때마다 무기한으로 지불되는 수수료의 페이백 혜택을 받아갈 수 있어요. 테더맥스에서는 여러 혜택들도 받아볼 수 있는데요. 아주 쉬운 미션들만 달성하면 USDT를 모을 수 있어요. 최대로 163달러 이상을 받아갈 수 있다고 하니까 이 혜택들도 놓치지 마시고요.
디코인 거래소에서 신규 회원 이벤트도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테더맥스 유저는 무기한으로 수수료 페이백을 70% 받아갈 수 있고 입금액의 20%를 트레이딩 보너스로 지급한다고 해요. 최대 1000달러까지 받아갈 수 있다고 하니까 이 이벤트도 참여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바이비트 톤 airdrop 이벤트에 대해서 설명해봤는데요. 테더맥스에서는 다른 유명 거래소들도 대회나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 꼭 가입하시면 여러 이벤트와 혜택도 다 누려보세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은 필수인 거 아시죠? 그럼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